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 어, 예배 드리시기 위해서 또 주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위해서 어, 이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멘. 서로 서로 인사 나눠주실까요? 사랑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래간만에 요시자 어머니 나오셨고요. 잘 계셨어요? 네. 또 우리 프리스카 어디 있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도 서로 인사 나눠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네, 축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홍사열, 네, 사무엘 회장님도 들어오셨고요. 네, 최도희 마태 교우님, 네, 또 주일학교 선생님들 다 들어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이월 달에 우리가 함께 외우시는 말씀, 예, 이제 이월의 마지막 주예요. 예, 다 외우셨습니까? 다 외우셨습니까? 예, 제가 얘기해도 이제, 어, 순종하지 않기로 결정하셨습니까? 자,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외우겠습니다. 시작. 그분이 매맞고 상처를 입으신 덕택으로 여러분의 상처는 나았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예. 묵주기도 때 이렇게 기도하셔도요 참 좋습니다. 예. 묵주기도 때 기도 의향을 가지실 때 그분이 매맞고 상처를 입으신 덕택으로 나의 상처는 다 나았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외우는 영상을요, 어, 할머니와 우리 손자가 예, 보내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그분이 매맞고 상처를 입으신 덕택으로 여러분의 상처는 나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찬영이와 또 우리 목장장님, 김엘레나 목장장님께서 보내오셨는데요. 할머니와 손자 이렇게 말씀 외우는 모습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네, 어떤 성경이면 어떻습니까? 그죠? 네. <laughs> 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평택교회는 제가 정말 늘 자랑으로 생각하는 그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 실로암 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어, 교우들의 자발적인 헌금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에게 매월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어, 경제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그분들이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끔 그렇게 기도하면서 또 세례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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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스러운 그런 우리 교회 내에 그런 아주 훌륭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 실로암에서 우리가 도움을 드리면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지냈던 안나님이 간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고, 그리고 하느님께서 지난 주일에 우리 안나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안나의 영혼이 하느님의 은총을 입어서 평안히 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우리 안나님을요 처음 뵌 것은요 통복시장 근처에서 어 제가 물어 물어서 어디에 사시는지 어 요아킴님하고 같이 이렇게 사셨는데 물어 물어서 어 찾아갔습니다. 찾아갔는데 집을 찾기가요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습니다. 예. 아, 야, 그 너무너무 골목골목 들어가서 다시 또 이 층으로 올라가서 예, 드디어 만났는데 어, 인사를 드렸더니요 대뜸 예, 계신부님 잘 계시냐고, 예, 예, 저한테는 뭐 관심도 없어. <laughs> 계신부님 잘 계시냐고, 계신부님 때 어, 그 세례를 예, 받으셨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뭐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예. 그래도 아무튼 어, 세례를 받고 어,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어, 신앙생활을 어, 하셔서 정말 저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 모르겠습니다. 예, 참으로 예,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더 제가 감사했던 것은 어, 제가 계신 분보다 더 잘생겼다고. 예, 예. 이렇게 아멘이 잘 나오잖아요. <laughs> 예, 참으로 더 감사했습니다. 예. 어, 그러고는 병원에 입원을 하셨고, 그리고 어, 정말 요아킴 님이요, 정말 어, 그 어, 본인도 아픈 몸을 이끌고 그렇게 안나를 위해서 열심히 그렇게 이 병원 저 병원 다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치료하고 또 간호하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어, 제가 간암 말기 판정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 조병성사를 이제 어, 대구로 갔어요. 그래서 어, 요아킴님과 안나님과 제가 이렇게 같이 어, 기도하면서 어, 기도 드릴 때 어, 안나님이 십자가를 붙들고, 그죠? 십자가를 붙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마지막까지 어, 찬양했던 그 찬양이 있습니다. 예.
예수님 찬양입니다. 예, 다 아시죠? 그렇죠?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그 찬양을 불렀습니다. 예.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 예수 이겼네. 예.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 예수님 권세, 예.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예. 이 찬양을 예, 함께 불렀습니다. 어, 일어나서 앉지도 못했던 아픈 몸이었지만 십자가를 붙들고 그리고 베갯잇을 적셔가면서 눈물로 찬양했던 그 안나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하느님께서 어, 안나를 품어주셨음을 믿습니다. 어, 이 세상에서의 고통이 더 이상 없는 나라, 또 이 세상 눈물이 더 이상 없는 나라, 하느님의 나라에서 또 하느님의 품에 안겨서 비록 세상에서 안나의 삶은 정말 힘들고 고난이었지만 그 안나가 가지고 지니고 붙잡았던 십자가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이제 하느님의 따뜻한 위로 가운데 행복하게 지내리라 확신합니다. 아멘. 끝까지 생을 마감하는 그날까지 십자가를 놓지 않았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하느님 곁으로 갔던 그런 큰 믿음을 허락받은 이 안나의 영혼이 하느님의 은총을 입어서 평안히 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저와 여러분 역시요, 끝까지, 정말 끝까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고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주님이 내게 주신 십자가 붙들고 그 십자가 지고 달게 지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끝까지 찬양하면서 하느님의 나라 허락받은 복된 분들로 계속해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구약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오늘 구약성경 말씀도 창세기 십칠 장 말씀도 마찬가지고 또 이독서로 읽은 로마서 사 장 말씀도 역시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예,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생을 마감하는 그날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그리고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하느님의 인도하심, 하느님의 이끄심을 따라갔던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높은 산까지 하느님께서 그를 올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 길에 힘들지 않도록 하느님께서는 그를 이끌고 이끌고 안내해서 그 높은 산까지, 믿음의 모리아 산까지 그렇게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창세기 십칠 장 말씀 일 절을 한번 볼까요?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되던 해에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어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신이다. 너는 내 앞을 떠나지 말고 흠없이 살아라. 아멘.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그런 화려한 문명의 도시, 예, 그러나 우상들로 가득했던 그 갈대아 우르 지방을 살고 있을 때에 하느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이곳을 떠나라. 우상이 아니라 참된 하느님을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고향도 버렸고 친척도 버렸고 아비의 집을 다 버리고 아브라함은 하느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떠났던 것입니다. 모든 잡신들을 다 버리고 그때 떠날 때가 몇 살입니까? 칠십오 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육십, 육십 몇 세에 정년퇴직을 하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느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브라, 아, 아, 저 하느님의 인도하심, 이끄심에 이끌려서 순종하며 하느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오늘 십칠 장에 아브라함이 몇 살이랍니까? 구십구 세가 되었대요. 그러니까 칠십오 세에 나왔으니까 이십사 년이 흘렀어요. 그런데 하느님이 약속하셨던 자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직도 없습니다. 예. 몇 년이 흘렸어요? 이십사 년이 지나도록 하느님 약속의 말씀은 아직 아브라함의 눈앞에 현실이 되지 못했습니다. 저 같으면 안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나 다시 돌아갈래. 이렇게 어, 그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로 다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하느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기다립니다. 오늘 이름도 바꿔주십니다. 예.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그렇게 바꿔주십니다. 아버지, 어머니, 누구 개인의 아버지, 어머니에서 민족의 아버지, 민족의 어머니라고 하는 이름을, 이름 뜻으로 그렇게 바꾸어 주셨습니다. 근데 이름은 민족인데 하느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이십사 년이나 흘렀는데, 근데 아브라함 앞에 자식이 있어요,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제 친구 중에 이름이 수재야. 예. 근데 학교에서 공부는 꼴찌야.
성까지 얘기하면 안 되니까. 아무튼 예. 맨날 학교에서 공부는 꼴찌인데 이름은 수재야. 예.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놀릴 거 아닙니까? 예. 이름은 민족의 아버지고 민족의 어머니인데 지금 자기한테 자식이, 자식 하나 있어요, 없어요? 없는 상황이에요. 얼마나 수치스러운 그런 이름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어때요? 그래도 하느님을 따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따랐, 따랐다기보다는 하느님이 그가 포기하지 않도록, 그죠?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포기하지 않도록, 그가 끝까지 하느님을 따르도록, 예. 아브라함을 이끌고 가시는 겁니다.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요, 이 약속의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맨 처음에만 하신 게 아닙니다. 예. 갈대아 우르를 떠나올 때 그때도 말씀하셨고, 창세기 십이 장에서 또 칠십오 세 때 말씀하셨고, 십오 장으로 가면요 또 똑같은 말씀을 약속을 하십니다. 십오 장 한번 볼까요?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예요. 그리고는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시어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네 자손이 저렇게 많이 불어날 것이다. 그가 야훼를 믿으니 야훼께서 이를 갸륵하게 여기시어. 아멘. 십이 장, 십오 장, 그 다음에 오늘 십칠 장까지요. 계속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말씀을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하늘의 별들을 봐, 바닷가의 모래를 봐, 네 자손들이 이렇게 불어날 거야. 그러나 현실은 어때요? 자식 하나 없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 하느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느님은 아브라함을 그 말씀으로 약속해 주시고 보여주시고, 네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더 아브라함을 더 높은 단계까지 그렇게 이끌고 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이 이끄실 때 그 이끄심에 이끌려서 믿음의 높은 산까지 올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이렇게 아멘 하잖아요. 오늘 이 아멘의 원조가 누구예요? 아브라함입니다. 네. 아까 십오 장에서 보신 것처럼 그가 야훼를 믿으니 그랬어요. 예. 이게 히브리어로 아만입니다. 예. 그가 야훼를 믿으니, 아멘 하니까 하느님이 그를 의롭게 여기시더라. 갸륵하게 여기시더라. 이렇게 하느님은 아브라함의 삶에 찾아오셔서 그를 하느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점점 점점 더 높은 수준으로 이끌고 올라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어디까지요? 어디까지 끌고 가셨어요? 믿음의 최고의 경지까지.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백 세에 누구를 낳았어요? 드디어? 이삭을 낳았죠. 예, 이삭을 낳았어요. 근데 그 이삭을 어떻게 하래요?
제물로 바쳐라. 그 하느님의 말씀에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순종하나요, 안 하나요? 순종합니다. 이게 쉬운 일입니까? 아브라함만 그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제가 생각할 때 사라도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그 아들 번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얘기할 때 아내 몰래 갔겠습니까? 사라한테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에 사라가 동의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아브라함도 사라도 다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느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아브라함과 사라를 이끌어 오신 하느님 아니십니까? 예. 어디까지요? 믿음의 높은 산까지, 예. 그 모리아 산까지 이끌고 오셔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높여주신 그런 하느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리아 산까지 올라가도록 아들까지도 아깝지 않게 하느님을 위해서 바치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되도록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의 완성의 단계까지 이 두 사람이 갈 수 있도록 하느님은 아브라함을 이끌고 가시고 사라 또한 이끌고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높은 산까지 올라간 다음에 하느님께서 그를 어떻게 하시는지 보세요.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몹시 늙었다. 야훼께서는 매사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주셨다. 아멘. 아브라함이요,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는데 백칠십오 세 하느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천수를 누리고 매사에 아브라함에게 하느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복을 내려주셨다. 하느님께서 그를 끝까지, 그가 하느님의 나라, 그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까지 오기 전까지 하느님은 세상에서 아브라함에게 끝까지 그렇게 축복해 주셨고 하늘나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누구에게 그 다음에 가는지 보세요. 그 복이 누구에게 가냐면 아들 이삭에게 갑니다. 이십오 장 십일 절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이 죽은 뒤에 하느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내리셨다. 아멘. 하늘나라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땅에서 누리는 복을 누구에게요? 아들 이삭에게 대를 이어서 하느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더라. 아멘. 저는 저와 여러분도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믿음의 높은 산까지 그렇게 올려주신 하느님께 늘 예배와 기도로 하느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시고 순종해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복을 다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복이 자자손손 대를 이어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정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복음 성경을 보세요. 하느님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모리아 산까지 이끌고 가셨듯이 예수님 역시 제자들을 변화산으로 이끌고 가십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믿음의 높은 산까지 제자들을 올리시기 위해서 미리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높은 경지까지 올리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그 경지까지 끌고 가시기 위해서 미리 그 높은 경지가 어딘지를 미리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세 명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앞으로 가야 할 최종 목적지가 어딘지 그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최종 목적지가 어딘지 그것을 미리 보여주신 사건 아니겠습니까? 믿음으로 올라야 할 산이 바로 여기다. 예. 마치 실로암 센터 지원을 받던 우리 안나가 비록 이 세상에서의 삶은 고통뿐이었고 버거운 삶의 무게를 안고 살았지만 끝까지 안나가 십자가를 놓지 않고 십자가를 붙들고 눈물로 찬양하며 주님께 갔듯이 비록 이 세상에서는 힘들고 고통과 고난과 치욕의 십자가를 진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다. 그 너머에 이 세상과 비교도 할 수 없는 곳, 환한 하느님의 영광이 빛나는 곳, 오늘 변화산에서 너희들이 눈으로 직접 본 이곳이 여기가 너희들이 올 마지막 최종 목적지임을 잊지 않고 살아라. 아멘. 그것을 미리 보여주신 사건 아니겠습니까? 마르코복음 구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다. 그때 예수의 모습이 그들 앞에서 변하고 아멘. 엿새 후에, 예. 엿새 후에, 그죠? 예. 그러면 칠 일째예요. 예. 칠 일째니까 칠은 뭡니까? 가장 완전한 숫자입니다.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에 쉬신 것처럼 그 칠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모습, 완전한 그 상징을 하는 숫자입니다. 엿새 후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따로 데리고 변화산, 가장, 가장 완전한 곳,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그 믿음의 최종 목적지, 그것을 오늘 보여주신 거라 믿습니다. 하필 근데 왜 이 여러 제자 중에 이 세 명만 데리고 갔을까? 누구누구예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일까? 다른 제자들은 왜 안 데리고 가셨을까?
세 사람의 성격을 좀 생각해 보면 베드로는 어떤 성격이에요? 예, 냉탕 온탕을 늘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한도요, 이 별명이 있는 사람인데 천둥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격이 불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요한복음도 쓰고 요한 일, 이, 삼 서도 쓰고 요한계시록도 쓰고 정말 사랑의 사도가 되었지만 그 예수님을 깊이 만나기 전까지는요, 성격이 완전 불같은 사람입니다. 예. 근데 이런 성격의 세 명의 소유자들만 데리고 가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요. 예. 내일 산에 갈 거야. 야, 산에 가자. 이러면 그냥 가는 겁니다. 예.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거기 왜 가요? 뭐 언제 내려와요? 뭐, 예? 왜 우리만 가요? 이렇게 토를 달지 않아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예. 한마디 하면 그냥 순종하는 성격이에요. 예. 근데 신앙생활에 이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 그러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한마디 하면요, 딱 순종하는 거예요. 네. 예수님 믿으십시오 하면 이 핑계 저 핑계 안 되고, <laughs> 그죠? 네, 알겠습니다. 네. 딱 순종하는 겁니다. 네. 헌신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게 아멘 아닙니까? 네. 주일 지키십시오 하면 아멘. 네, 알겠습니다. 네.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 네. 사십 일 가정기도 드리십시오. 아멘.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아멘의 날이에요. 아브라함의 날이니까. 네. 순종으로 가는, 또 십자가 지고 가는 저와 여러분의 최종 목적지, 그 목적지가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지, 예? 그곳이 믿음의 높은 경지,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그 최종 목적지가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지요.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세요. 오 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선생님, 저희가 여기서 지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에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선생님을 모시고 하나는 모세를, 하나는 엘리야를 모셨으면 합니다 하고 예수께 말하였다. 아멘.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예, 베드로가 이곳에 가보니까, 예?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서 헛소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 베드로가 지금 그 상태인 거예요. 예. 지금 당장 힘들어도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곳, 주님이 이끌어 주시며 우리가 함께 오르는 믿음의 정상, 그곳은 하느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아멘. 베드로 보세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삶을 살아요? 십자가에요. 거꾸로 못 박혀 죽습니다. 예. 순교의 자리까지 베드로가 가는 거예요. 예. 왜 가겠습니까?
미리 보여주셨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 역시 그 자리까지 가는 겁니다. 갈팡질팡 하더라도 하느님은 그 베드로를 이끌고 믿음의 높은 산까지 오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여러 가지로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느님께서 붙들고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높은 경지까지 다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슬픔과 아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저와 여러분이 그 십자가 붙들고 그 십자가 달게 지고 가야 할 이미 다가온 아름다운 미래는 이런 말 못할 영광으로 빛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을 믿음의 높은 산 모리아 산까지 올려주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저와 여러분 또 안나를 이끌고 찬란한 믿음의 산으로, 복음의 언덕으로, 또 구원의 찬란한 영광 속으로 이끌어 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최종 목적지는 눈부시게 찬란한 하느님의 영광이 빛나는 그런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잃지 마시고 주님 주신 십자가 꽉 붙드시고 마지막까지 찬양하면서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내시고 이 세상 살 동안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골고타 높은 언덕을 올리신, 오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